오늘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반짝 황사의 영향을 받았는데요. 강한 바람이 황사를 밀어냈습니다. 다만 내일 오후부터 국외 먼지가 날아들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치솟겠습니다. 이 먼지가 주말까지 길게 말썽을 부릴 가능성이 높으니까요. 계속해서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오후부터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. 날은 모처럼 포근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십 도를 크게 웃돌면서 낮 동안엔 비교적 가벼운 옷차림도 어울릴 텐데요. 다만 아침 기온이 여전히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제주도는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가 여전히 건조하겠습니다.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몰아칠 걸로 예상되는 만큼 계속해서 화재 예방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기온 자세히 보시면 아침 기온 서울과 광주 영하 일 도, 대전 영하 사 도, 경주가 영하 오 도로 출발해서 한낮 기온은 서울 십삼 도, 대전과 청주, 광주가 십오 도, 울산 십육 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. 오늘보다도 이 도에서 사 도 정도 더 높겠습니다. 금요일에는 충청 이남과 제주에 비가 내리겠고요. 삼일절 연휴 동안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